성능을 뛰어넘는 콤팩트 PC 영상 편집자와 게이머를 위한 필수템 리뷰. 비디오 편집을 하실 때 그동안 느껴온 답답함, 이제는 놓아버리세요. 포트가 부족해서 이리저리 연결할 곳을 찾던 순간들, 그리고 전력이 부족해 아쉬웠던 기억들 모두 사라지게 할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Acasis Thunderbolt 4 21 in 1 도크입니다. 이 제품으로 작업 환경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최대 8K 60Hz 비디오 출력을 지원하여 고해상도의 비디오 편집도 문제없습니다. 이제 작업 지연이나 화질 저하 없이 원하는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장치와 연결할 수 있도록 충분한 포트를 제공하니 포트 부족은 과거의 일이 될 거예요. 그리고 최대 90W 출력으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면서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Acasis 도크로 작업 효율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주머니 속의 놀라운 변신, 미니 PC를 소개합니다. 혹시 게임이나 작업 중 화면이 멈춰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또는 저장 공간이 부족해 중요한 파일을 잃어버리지 않을까 걱정되셨나요? 게다가 이동 중에도 강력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는 기기가 필요하셨다면 바로 이 제품입니다. 미니 PC Intel Core i9 8950HK 모델은 그러한 고민을 해결해줄 최고의 동반자입니다. 저는 이 제품 덕분에 끊김없는 게임 플레이와 작업 효율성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넉넉한 1TB와 2TB SSD로 대용량 데이터를 마음껏 저장할 수 있어 외장 하드나 클라우드 서비스 없이도 안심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미니 PC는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컴퓨팅 파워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미니 PC로 더욱 편리하고 강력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게임이나 멀티미디어 작업을 하다 보면 컴퓨터가 느려져서 답답했던 적이 많으셨죠. 그리고 저장 공간 부족으로 인해 중요한 파일들을 지워야 할까 고민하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이런 고민들 이제는 끝내셔도 됩니다. AOOSTAR 미니 PC Ryzen 7 8845 HS DDR5 5600MHz 게임용 컴퓨터를 소개합니다. 최신 AMD Ryzen 7 8845 HS 프로세서와 DDR5 5600MHz 메모리가 탑재되어 있는 이 컴퓨터는 게임 환경을 완전히 혁신적으로 변화시킵니다. 특히 고속의 PCIe 4.0 SSD 덕분에 멀티미디어 작업이 이렇게 매끄러울 수 있을까요? 용량 면에서도 넉넉한 32GB 메모리와 1TB 하드드라이브가 있어 이제는 저장 공간 걱정 없이 중요한 파일들을 마음껏 보관할 수 있습니다. AOOSTAR 미니 PC와 함께라면 게임과 작업의 차원이 새로운 수준으로 올라갑니다. 이 제품 하나로 모든 걱정을 해결해보세요.